이영화는 모창가수로 활동을 하다가 천구백칠십구 년 실비 오는 소리로 데뷔를 하면서 천구백팔십 년 신인상까지 받은 가수이다. 한동안 활동을 중단을 했었는데 유부녀 논란 때문이었다. 당시 결혼을 하고는 가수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전재학 선생님이 가창력이 아까우니 아이 엄마를 숨기고 데뷔를 하자고 해서 그렇게 했고 나중에 아이 엄마인 게 보도가 된 것이다. 하지만 당시 어려움을 이기고 천구백팔십일 년 저 높은 곳을 향하여로 재기를 했고 다시 인기를 얻게 된다. 남편과는 이혼을 했는데 팔십팔 년도부터 삶이 휘청거렸다는 이영화는 남편의 사업이 부도가 났고 가수 활동도 정체기가 왔다고 한다. 그래서 이 년 뒤에 이혼을 했는데 당시 너무 힘들었다고 한다. 이영화의 노래는 클래식한 걸 추구했지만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으로 트로트인 날이 날이 갈수록이라는 곡으로 다시 재기를 했고 다행히 꽤 성공을 했다고 한다. 이영화 아들 사망 너무 갑작스러워. 이영화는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이천이 년 스물아홉 나이에 갑자기 죽음을 맞았다고 한다. 귀가 안 좋아서 군대도 못 가고 자취하면서 작곡 공부를 했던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아파서 혼자 병원으로 갔지만 응급실에 들어간 지 이십 분 만에 싸늘한 시신이 되었고 사인은 급성 심근경색이었다고 한다. 너무나 갑작스러워서 계속 까무러쳤고 시신조차 볼 수가 없었는데 이 당시 이영화는 자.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아버지마저 돌아가시면서 심신이 지칠 대로 지쳤다고 살까지 생각을 했다고 한다. 이 아들이 죽자 모든 것이 내 탓인 것 같아서 이영화는 삶의 의미까지 잃게 되었다고 한다. 살려달라 매일 이 소리를 하면서 하나님에게 매달렸다고 하는데 방송사에서 노래를 하다가도 한쪽 구석에 앉아 있었고 당시 사실을 몰랐던 사람들에게 건방지다는 안 좋은 소리를 듣기 일쑤였다고 한다. 이 시기쯤 가수 이영화는 남편 정병하 씨를 만나는데 결혼 안 하고 친구처럼 지내자라는 제안을 부산 사나이 정병하 씨는 받아들였고 그 후 만남을 지속적으로 가졌다고 한다.
지금 이영화 남편은 웃음치료사 자격증까지 있는데 실제로 너무 닭살 커플이라고 한다. 이영화는 모창가수로 활동을 하다가 천구백칠십구 년 실비오는 소리로 데뷔를 하면서 천구백팔십 년 신인상까지 받은 가수이다. 한동안 활동을 중단을 했었는데 유부녀 논란 때문이었다.
Rock-a-bye, baby,
당시 결혼을 하고는 가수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전재학 선생님이 가창력이 아까우니 아이 엄마를 숨기고 데뷔를 하자고 해서 그렇게 했고 나중에 아이 엄마인 게 보도가 된 것이다.
cradle will fall, but
하지만 당시 어려움을 이기고 천구백팔십일 년 저 높은 곳을 향하여로 재기를 했고 다시 인기를 얻게 된다. 남편과는 이혼을 했는데 팔십팔 년도부터 삶이 휘청거렸다는 이영화는 남편의 사업이 부도가 났고 가수 활동도 정체기가 왔다고 한다. 그래서 이 년 뒤에 이혼을 했는데 당시 너무 힘들었다고 한다. 이영화의 노래는 클래식한 걸 추구했지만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으로 트로트인 날이 날이 갈수록이라는 곡으로 다시 재기를 했고 다행히 성공을 했다고 한다.
He hears what she sings.
이영화 아들 사망 너무 갑작스러워. 이영화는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이천이 년 스물아홉 나이에 갑자기 죽음을 맞았다고 한다. 귀가 안 좋아서 군대도 못 가고 자취하면서 작곡 공부를 했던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아파서 혼자 병원으로 갔지만 응급실에 들어간 지 이십 분 만에 싸늘한 시신이 되었고 사인은 급성 심근경색이었다고 한다.
Eyes wide and bright.
너무나 갑작스러워서 계속 까무러쳤고 시신조차 볼 수가 없었는데 이 당시 이영화는 자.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아버지마저 돌아가시면서 심신이 지칠 대로 지쳤다고 살까지 생각을 했다고 한다. 이 아들이 죽자 모든 것이 내 탓인 것 같아서 이영화는 삶의 의미까지 잃게 되었다고 한다. 살려달라 매일 이 소리를 하면서 하나님에게 매달렸다고 하는데 방송사에서 노래를 하다가도 한쪽 구석에 앉아 있었고 당시 사실을 몰랐던 사람들에게 건방지다는 안 좋은 소리를 듣기 일쑤였다고 한다. 이 시기쯤 가수 이영화는 남편 정병하 씨를 만나는데 결혼 안 하고 친구처럼 지내자라는 제안을 부산 사나이 정병하 씨는 받아들였고 그 후 만남을 지속적으로 가졌다고 한다.
지금 이영화 남편은 웃음치료사 자격증까지 있는데 실제로 너무 닭살 커플이라고 한다. 이영화는 모창가수로 활동을 하다가 천구백칠십구 년 실비 오는 소리로 데뷔를 하면서 천구백팔십 년 신인상까지 받은 가수이다. 한동안 활동을 중단을 했었는데 유부녀 논란 때문이었다. 당시 결혼을 하고는 가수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전재학 선생님이 가창력이 아까우니 아이 엄마를 숨기고 데뷔를 하자고 해서 그렇게 했고 나중에 아이 엄마인 게 보도가 된 것이다. 하지만 당시 어려움을 이기고 천구백팔십일 년 저 높은 곳을 향하여로 재기를 했고 다시 인기를 얻게 된다. 남편과는 이혼을 했는데 팔십팔 년도부터 삶이 휘청거렸다는 이영화는 남편의 사업이 부도가 났고 가수 활동도 정체기가 왔다고 한다. 그래서 이 년 뒤에 이혼을 했는데 당시 너무 힘들었다고 한다. 이영화의 노래는 클래식한 걸 추구했지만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으로 트로트인 날이 날이 갈수록이라는 곡으로 다시 재기를 했고 다행히 성공을 했다고 한다. 이영화 아들 사망 너무 갑작스러워. 이영화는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이천이 년 스물아홉 나이에 갑자기 죽음을 맞았다고 한다. 귀가 안 좋아서 군대도 못 가고 자취하면서 작곡 공부를 했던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아파서 혼자 병원으로 갔지만 응급실에 들어간 지 이십 분 만에 싸늘한 시신이 되었고 사인은 급성 심근경색이었다고 한다. 너무나 갑작스러워서 계속 까무러쳤고 시신조차 볼 수가 없었는데 이 당시 이영화는 자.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아버지마저 돌아가시면서 심신이 지칠 대로 지쳤다고 살까지 생각을 했다고 한다. 이 아들이 죽자 모든 것이 내 탓인 것 같아서 이영화는 삶의 의미까지 잃게 되었다고 한다. 살려달라 매일 이 소리를 하면서 하나님에게 매달렸다고 하는데 방송사에서 노래를 하다가도 한쪽 구석에 앉아 있었고 당시 사실을 몰랐던 사람들에게 건방지다는 안 좋은 소리를 듣기 일쑤였다고 한다. 이 시기쯤 가수 이영화는 남편 정병하 씨를 만나는데 결혼 안 하고 친구처럼 지내자라는 제안을 부산 사나이 정병하 씨는 받아들였고 그 후 만남을 지속적으로 가졌다고 한다.
지금 이영화 남편은 웃음치료사 자격증까지 있는데 실제로 너무 답살 커플이라고 한다. 안녕히 계세요. 당신에게 행복한 하루를 기원.